사람들은 명상을 어렵게만 여깁니다. 참선은 스님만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참선과 명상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을 바라보는 시간이 명상 시간이고 참선 수행입니다. 내 마음을 바라보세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채 보세요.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알아채 보세요. 숨을 내쉬고 있는지 알아채 보세요. 이게 호흡 수련, 호흡 명상입니다. 어떤 문제에 부딪혀 움찔하는 내 마음과 행동을 알아채 보세요. 움찔하는 넌 누구냐 하고 의심을 가져보세요.